경주에서도 또 승리를 가져간 7번 공태민 선수입니다. 1번, 4번, 6번 그리고 2번, 7번, 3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6번의 김주석 선수가 4번 최석윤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고 뒤쪽에 있는 선수들을 견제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노영균 선수가 아직까지 동요하지 않은 모습. 1번의 정현 선수는 속도를 올려갑니다. 뒤쪽에 4번 그리고 이때 2번 노영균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가자 6번에 김주석이 일단 막아섭니다. 일단은 6번 김주석을 넘어선 2번의 노영균, 뒤따라가는 건 7번의 공태민. 2번의 노영균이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힘을 씁니다. 4번 넘고 1번 넘고 2번 뒤쪽에는 7번의 공태민 그리고 3번의 원신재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2번 뒤쪽으로 7번과 3번, 2번, 7번, 7번, 2번, 3번입니다. 종합 득점에서 앞서고 있었던 7번의 공태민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4번, 1번, 7번, 6번, 3번에 홍희철 선수가 선두가 됐고 뒤따라가는 건 2번에 강동규, 이어서 5번 윤민우 선수가 그 뒤쪽 2번 강동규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5번에 윤민우 선수가 그 뒤쪽이어서 3번 홍희철 선수입니다. 타종이 울렸습니다. 바깥쪽으로 1번의 양승원 선수가 약간의 움직임 가져갑니다. 속도 내고 있는 1번의 양승원, 바깥쪽에서 1번의 양승원 선수가 속도 냈고 2번의 강동규가 약간 늦었습니다. 그 뒤쪽에 7번의 문희덕이 따라가고 이어서 6번 김우영까지 1번, 7번, 6번, 1번, 7번, 6번 그리고 뒤쪽에 2번, 5번, 4번, 3번 순입니다. 1번, 7번, 6번, 1번, 7번, 6번, 1번의 양승원 그리고 뒤쪽에 7번의 문희덕, 1번, 7번, 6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어제 조금 아쉬운 성적을 남겼던 슈퍼특선 1번 양승원 선수가 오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선두유도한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5번, 3번, 4번, 1번, 6번, 2번, 7번 순으로 이제 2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먼저 타종선을 통과, 5번, 3번, 4번 순으로 타종선을 통과했고 5번의 박병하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 3번 이현구, 이어서 4번 박일호 선수가 그 뒤쪽 1번의 임유섭 선수 뒤쪽에는 6번의 김민균 선수가 마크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이제 움직임 가져가는 1번의 임유섭 4번을 넘고 그리고 3번의 이현구 선수까지 넘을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으로 1번의 임유섭이 속도를 내지만 3번의 이현구가 버팁니다. 그리고 5번의 박병하 선수가 앞에 있습니다. 5번 바깥쪽으로 1번, 5번과 1번, 1번과 5번의 접전입니다.
1번과 5번, 5번과 1번의 접전, 그리고 뒤쪽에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진 광명 특성급 제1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번 김태범 선수는 앞에 두는 조영환 선수, 바깥쪽에 6번의 김건희 선수가 2번과 3번 옆쪽, 그리고 여기서 5번 김영환 선수는 속도를 내면서 대열 앞쪽으로 올라왔고, 김태범 선수가 올라오자 6번의 김관희 선수도 속도를 냅니다. 그리고 3번의 조영환 선수까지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 6번의 김관희 선수가 바깥쪽, 안쪽에는 2번의 김태범, 그리고 여기서 7번의 이진웅 선수, 1번의 김원진 선수는 6번 뒷자리, 2번 김태범이 속도를 내면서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김관희는 뒤로 빠졌고 2번 뒤쪽에 5번, 그리고 3번의 조영환 선수가 힘을 내기 시작, 젖히기를 시작, 5번 바깥쪽, 3번의 조영환, 그리고 안쪽에 2번의 김태범, 2번과 3번, 그리고 바깥쪽에 1번 김원진이 나갑니다. 3번과 1번, 1번 김원진입니다. 치열한 접전 경주 끝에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건 1번 김원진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